안녕하십니까, 칸공인중개사 정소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이곳은 초등학교 앞에 있는 다가구 주택을 소개하고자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매물입니다. 매물 상세 내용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이백팔십일 제곱미터, 구단이 팔십오 평이고 건평 오백삼십오 제곱미터 백육십이 평입니다. 세대 구성을 보-, 보면 일 층에 상가 한 가구, 원룸이 열두 가구, 투룸이 세 가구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한 층에 원룸 네 가구와 투룸 한 가구씩 가구 구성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리석 위에 뿌리는 칠, 칠로 마감해 두었고요. 일 층에 가전제품 납품하는 업체가 들어와 있습니다. 바로 앞쪽이 이렇게 초등학교 담벼락이고요. 여기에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버스가 다니는 이 차선 도로, 그 바로 밑쪽이 진평 먹거리타운입니다. 그리고 왼쪽 편으로 구미 강동병원이라 해서 준종합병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학교 앞이다 보니 도로는 널찍하게 이렇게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건물 내부도 한번 돌아보면서 설명을 이어갈 건데요. 오늘 매물은 전체 매매 희망 가격이 팔억 오천, 융자가 삼억, 보증금이 사억 삼천육백, 인수금액이 일억 천사백입니다. 전체 월세 사백이십칠만 원, 대출이자 백삼십팔만 원, 이자를 공제한 순수입이 이백구십만 원입니다. 건물 전면에서 한번 건물을 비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이렇게 어린이집이 위치하고 있고 집 옆에 학원이 들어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코너 건물의 강점, 건물 내부 쪽 들어가면서 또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십 미터, 육 미터 코너를 접하고 있는 매물이다 보니 시야성 다 좋을 것이라 생각이 되고요. 건물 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밀번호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일 층 입구입니다. 씨씨티비 네 개 채널 가동 중이고 자동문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대리석, 벽면은 타일과 뿌리는 칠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층 보시면 천정에 이렇게 간접등으로 복도등을 설치해 두었고요. 이 층은 다섯 가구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원룸 네 가구와 투룸 한 가구, 이렇게 다섯 가구를 구성하고 있고 현재 만실로 운영 중입니다. 삼 층입니다. 삼 층도 이 층과 동일한 구조로 이렇게 다섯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원룸 네 가구, 투룸 한 가구, 그리고 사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층입니다. 사 층도 원룸 네 가구와 투룸 한 가구, 이렇게 다섯 가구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방을 한번 돌아볼게요. 원룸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방화문 지나면 앞쪽에 이렇게 키높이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싱크대, 이렇게 화이트 톤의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에 들어오게 되면 앞쪽으로 이렇게 빌트형 장이 구성되어 있고, 욕실을 보게 되면 천정은 돔으로, 그리고 전부를 다 새 제품으로 교체해 두었습니다. 깨끗한 이미지가 좀 강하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고, 베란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란다를 보시게 되면 상부에는 건조기, 하부에는 세탁기가 들어와 있고요. 뒤쪽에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옵션이 풀 옵션으로 되어 있어서 임차인들 빈몸으로 들어와서 거주하는데 아무런 무리가 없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전체적인 사이즈 또한 나쁘지 않기 때문에 임차인들이 생활하기에 편리하다, 이렇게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부 쪽에 엘이디 매립등과 이렇게 간접등으로 인테리어를 마감해 두었습니다. 바닥은 장판과 타일로 이렇게 마감해 두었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이 깔끔한 화이트 톤을 기반으로 건물을 인테리어를 맞춰 놓은 모습입니다. 옥상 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옥상입니다. 집 바로 앞쪽에 초등학교, 초등학교가 이렇게 위치하고 뒤쪽으로 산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그리고 옆쪽으로 아까 설명드린 구미 강동병원이 위치하고 있고 아래쪽으로 먹자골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많은 도시가 구미인데요. 젊은 사람들이 편하게 생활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건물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매물은 내 자부담 일억 천사백만원, 이자를 공제한 순수입 이백구십만원의 상가형 다가구 주택입니다. 경기가 어려워도 시간이 지나면 또 경기는 반전하기 마련입니다. 지금이 투자하기 가장 좋은 때가 아닐까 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일은 또 더 나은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